안녕하세요. 영상에 낙서하는 헤일리입니다. 열면 사실 지난주에 콘서트에 갔다 왔는데 왜 이게 이제서야 열게 되냐면요. Beach of Angel, 어? 비오에이. 어, 너무 멋있다. 그래서 다시 재배송을 받았습니다. 원래 제품이 사용하고 나서는 어, 교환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너무나도 심각했잖아요, 사실. 여기 부분에 지문이 그렇게 있다라는 사실이 너무 속상했는데 다행이에요. 그래서 아까 미리 이렇게 건전지도 넣어놨습니다. 너무 예뻐요. 휴대폰에 걸고 다니는. 와, 솔직히 빛의 밝기를 보면은 원래 응원봉이 훨씬 예쁘네. 뭐 그래도 귀엽고 예쁘지만. 다행이에요. 교환이 되어서. 사실 처음에 그 지문 찍혔던 그 봉도 개봉기를 한번 찍었었는데 아, 왠지 편집하고 싶지가 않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유가 그때는 몰랐지만 어, 지문이 그렇게 있어서였나 봐요. 여기를 보면 더스트백 제공, 사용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처음엔 이게 뭔 스티커인가 하고 모, 모르고 넘어갔었는데 여기 이렇게 빼면은 이렇게 더스트백이 있었더라고요. 이렇게 예쁘게 마크도 있었고 안에 설명서 그런 것도 있었는데 저는 이게 여기 있는지도 몰랐어요. 그래가지고 여기다 넣어가지고 <laughs> 콘서트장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갔어요. 이걸 통째로 가지고 가기엔 너무 크고 그냥 생으로 가져가기에는 이거 긁힐 것 같고 어딘가에 고이고이 모셔가야 될 것 같은데 백이 사이즈가 <laughs> 맞는 게 이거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여기 안에 더스트백이 있었습니다. 이런 더스트백 말고 진짜 되게 예쁜 가방이 있더라고요. 콘서트장에 가니까 정말 병아리처럼 너무 예쁘게 막 다들 메고 다니시는데 그걸 인터넷으로 찾아봤더니 판매하는 게 아니라 팬들 사이에서 어떻게 좀 금손이신 분이 주문 제작 그런 걸 하셨던 건데 어, 들리는 소문에는 이제 이 차를 준비를 하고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되면 저도 그거를 주문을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그 본 가방에다가 이걸 넣고 미니를 그렇게 딱 거기 고리로 달고 그러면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걸 하나 더 사야 되겠어요. 지금은 휴대폰에 걸고 다니거든요. 또 재밌는 일이 생길 거예요. 뭐 영상을 찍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아, 오늘은 여기까지. 아무튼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방에다가 이렇게 놔야지. 방에다가 딱 놓으면은 이게 너무 기분이 좋아. 아, 예뻐. 와, 진짜 대빵 크네요. 와, 너무 예쁘다. 아, 정말 너무 예쁘다. 우리 아시아의 별 보아 언니의 로고 너무 예쁘네요. 이거를 딱 빼면 아, 있겠죠? 와, 예쁘네, 예뻐. 어, 색깔 봐요. 예쁘다. 예쁘다. 진짜 별이 반짝거리는 것 같아. 여기도 마크가 있고. 어. 재미있게 놉시다. 안녕.